오늘 9월 4일, 오늘 이제 태풍이 오기 딱 전날이어가지고 폭풍 전야의 전날. 그래가지고 일단은 비는 안 와. 아침에 좀 많이 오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아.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틀 만에 줄넘기를 쉰 다음 드디어 줄넘기를 할 수 있게 되었다. 와, 젠장. 아직 더워. 왜 이렇게 덥지? 왜 이렇게 힘드냐. <clears throat> 쉬다 보니까 체력 다 떨어졌네. 아, 큰일 났네. 아, 체력이 이렇게 빨리 떨어진다고? 아, 뜨거워. 어우, 뜨거워. 아, 태양 어디 있는 거야? 아, 저 태양.
아이고. 9월 4일. 몰라. 그냥 9월 4일 끝. 바이. 시작부터 내가 잘못했나? 아닐 거야.